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6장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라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용을 두루마리에 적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바룩을 불러 바룩에게 두루마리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쓰라고 명하였고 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낭독하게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미가야는 고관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 전하게 됩니다. 그 고관들은 바룩을 다시 불러서 그 앞에서 낭독하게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고관들은 깜짝 놀라게 되죠. 그리고 이 두루마리에 써있는 이 말씀의 내용을 여호야김 왕에게 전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관들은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같이 피해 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는데 왜 고관들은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피해 있으라고 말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호야김 왕이 이 말씀을 전해 받았을 때 분명히 분노하고 화를 낼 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에 써져 있는 내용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죄악에서 벗어나야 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여호야김 왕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말씀들이었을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관들은 여호야김 왕이 분노할 것이고 적대적으로 행동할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룩과 예레미야에게 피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태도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됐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고 있는가? 아니면 그 말씀에 불만을 갖고 있나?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일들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마음에 강팍해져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될 것이에요. 하지만 겸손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엎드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은 여호야김 같지만 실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의 왕은 하나님이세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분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내려드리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왕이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세워주시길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 우리 왕이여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같이 부르시면서 왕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마음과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으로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과 회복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세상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